Now I done grew up around some people living their life in bottles. Granddaddy had the golden flask, backstroke every day in Chicago. Some people like the way it feels, some people want to kill.
안녕하세요, 피아닉입니다. 오늘은 롤토체스 칠 점 오 버전에서 가장 사기적인 빌드업, 석호 빛비늘 빌드업을 소개해 드릴게요. 롤토체스를 하신다면 누구나 아시는 빌드업이겠지만 혹시 아직 모르고 계시거나 시즌 말미에 게임을 시작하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배치 툴은 육 렙 조합입니다. 시너지도 알차게 챙길 수 있고 육 레벨의 볼리베어를 제외하고 나머지 기물들이 이성작이 되면 석호 빛비늘 보상도 받으면서 전투도 높은 확률로 이길 수 있는 덱 파워가 나옵니다. 삼 레벨은 일반적으로 삼석호 스타트가 가장 무난한 케이스고 사 레벨에 카이사가 나왔다면 탈리아 대신에 카이사 올려주시고 잭스나 나서스 활용하시면서 난동꾼이나 수호자 받을 수 있습니다. 잭스나 나서스가 아니라도 이성작이 된 다른 기물을 올리시는 게 당연히 좋고 빛비늘 각을 항상 열어두기 위해서 잭스나 나서스는 이자가 끼지 않는 선에서 창고에 들고 가주면 좋습니다. 오 레벨에는 딜탱 밸런스를 맞춰주기 위해서 카르마 투입해주면서 딜도 보충하고 용술사도 받을 수 있습니다. 용의 축복은 이성작이 된 챔피언 주시고 둘 다 일성이라면 카이사 넣어주세요. 육 레벨은 석호 빛비늘 날먹 근본 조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기물들 올려주시고 일반적이라면 볼리베어가 없는 경우가 많은데 육 레벨 reroll을 통해서 없는 기물들을 찾아주시면 좋습니다. 육 레벨 reroll에 볼리베어가 백 퍼센트 나오리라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creep 라운드에서 볼리베어가 나오면 팔지 않고 들고 가시는 걸 추천하고 초반 석호 기물들이 이성작이 안되거나 아이템이 부실하면 연패를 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는 이 라운드 초반 라운드에 볼리베어가 있다면 아이템 상관없이 볼리베어 가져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덱의 장점은 카이사가 웬만한 아이템들을 다 잘 소화합니다. 블루 모렐로 대천사나 쇼진 거학 대천사 등 에이피 아이템이 모두 잘 어울리는 기물입니다. 카이사의 아이템에 따라 중후반 단계에서 아우신, 아우솔, 다이아, 솜 등 아이템 효율이 좋은 기물에 옮겨주시면 좋습니다. 카이사가 모렐로가 없는 경우에는 앞라인에 태블방 만들어주시면서 치유감소 아이템 챙겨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칠 레벨에는 시너지 자리가 비니까 이성작이 된 챔피언 써주시거나 길드 챔피언 넣어주시는 걸 추천드리고 실버 증강체로 수호자의 심장이나 신비술사의 심장 등을 선택하셨을 때에는 수호자를 하나 더 넣어서 사수호자를 받거나 라칸을 넣어서 신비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증강체에 따라서 유연하게 판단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팔 레벨에 이다스가 나온다면 이다스를 넣고 잭스를 빼고 라칸 넣어서 사수호자 받아줄 수도 있습니다. 팔 레벨 이후부터는 체력관리나 골드 보유 상황에 따라 운영 방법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대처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빛비늘을 받게 되면 빛비늘 아이템이 두 개가 나오겠죠. 빛비늘 아이템도 상황에 따라 유불리가 다르지만 저는 쓸데없이 큰 보석과 결단력 있는 투자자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두 가지의 아이템 다 비교적 보상을 받을 확률이 높은 아이템들이고 결단력 있는 투자자는 터뜨렸을 때 다이아몬드 손과 챔피언 복제기 그리고 십오 골드를 주기 때문에 굉장히 좋죠. 후반 단계에서는 챔피언 복제기의 value가 엄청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초반에 삼 빛비늘 각이 나오고 빛비늘템이 결단력 있는 투자자라면 다른 빛비늘템에 비해서 초반에는 약하겠지만 후반 포텐을 기대해볼 수 있겠죠. 추가적인 설명은 인게임 영상에서 더 해볼게요. 아이템은 지팡이가 나왔네요. 대천사 만들어줄 수 있겠죠. 나서스 페어가 나왔는데 보통은 페어를 집어주는 게 맞지만 초반에 석호나 별로 스타트를 하는 게 어느정도 리스크 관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말파이트 집어줄게요. 두 번째 아이템은 칼이 나왔네요. 이즈리얼도 집어둘게요. 이번 판 신기루는 전기 과부합니다. 뇸뇸이는 요술사고요. 지금 제가 가진 아이템이 쇼진이나 대천사 총검을 만들 수 있죠. 요술사랑 잘 어울리니까 일단 럭스 들고 가볼게요. 브라움이랑 나르 팔고 잭스랑 릴리아 집어둘게요. 실버 증강체가 나왔는데 꼬마 거인보다는 용술사 회담 선택하면서 석호 쪽으로 빌드업 해볼게요. 카이사 올려주면서 음, 쇼진 바로 만들어주고 지팡이까지 넣어둘게요. 그리고 지금은 말파이트도 페어가 잡혔고 아이템도 소모했으니까 레벨업 하면서 난동꾼 올려줄게요. 스카너보다는 잭스 올려주는 게 더 좋았겠네요. 이 용술사 회담 증강체를 선택하고 용술사 reroll deck을 할 수도 있지만 두 턴마다 그냥 꽁돈 들어온다고 생각하고 운영하면서 플레이하는 게 고점이 더 높을 것 같습니다. 이겨준 거 좋습니다. 자크 스카너 페어 좋습니다. 일단 지금은 잭스 올려주고 릴리아는 정리할게요. 지금 잭스도 있고 나서스랑 볼리베어가 나오면 육 레벨에 석호 빛비늘 빌드업을 할 수가 있는데 이 빌드업이 좋은 점이 골드 수급도 되면서 약하지도 않단 말이죠. 빛비늘 아이템에 따라서 고점이 더 높을 수도 있고요. 석호 보상으로 말파이트 나오면서 다음 턴에 말파 이성 되겠네요. 이연승 좋습니다.
지금 앞라인이 굉장히 튼튼해졌죠. 음, 여기서 레벨업을 하고 세트 올려주면서 카이사 용술사 받게 해줄게요. 이러면 부족한 딜이 조금은 보충되겠죠. 여기도 이겨주면서 삼 연승 좋습니다. 초밥에서는 장갑 카이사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되면 카이사가 페어고 카이사가 합쳐지면 아이템이 복원인데 복원도 카이사한테 잘 어울리니까 가져왔습니다. 초반에 카이사가 나오고 쇼진이나 블루를 만들어줄 수가 있으면 초반 스타트는 굉장히 좋은 편인 것 같습니다. 지더라도 석호 스택을 굉장히 빨리 쌓을 수 있죠. 여기도 무난하게 이겨준 것 같습니다. 사 연승 좋습니다. 어, 용술사 회담에서 볼리베어가 나왔습니다. 어, 세트랑 바꿔줘야겠죠. 이러면 나서스만 있으면 삼석호 삼빛비늘 빌드업이 가능해졌죠. 여기도 용술사 회담인데 사 레벨이신 거 보니까 이분은 용술사 reroll deck을 하실 것 같죠. 카이사도 이성이신데 여기도 이겨주면서 오 연승까지 좋습니다. 와, 상점 미쳤다. 카이사까지 이성. 뭐 이성작이 다 됐습니다. 일단 이번 크립에서는 석호 기물들만 필드에 올려주면서 석호 스택 더 쌓아줄게요. 아, 근데 이 정도 스쿼드면 삼 라운드에는 트럭 몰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연운 나왔고 곡궁. static 만들어주는 것도 초반엔 나쁘지 않죠. 어, 정리해주면서 삼십 원 이자 봐줄게요. 이다스까지. 와, 이 정도면은 사 라운드 초반까지는 연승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빛비늘 아이템은 황술지네요. 일단 용술사는 못 받더라도 볼리베어는 빼고 이렇게 올려줄게요.
여기도 빠른 타이밍에 솜이 나오긴 했는데 지금 제 스쿼드면 카이사가 암살자한테 녹지만 않으면 연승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황술지 터져주는 거 좋고요. 석호 보상도 땡기고요. 육 연승 좋습니다. 증강체는 용 제국주의자는 제가 고밸류 용덱을 쓸 생각이기 때문에 패스하고 보석 연꽃 선택해 줄게요. 나서스 집어주고 정찰을 좀 해보고 칠 레벨 가도 될지 좀 볼게요. 음, 웬만하면 이겨줄 것 같으니까 여기서 칠 레벨 쳐줄게요. 이게 상황이 너무 좋은 게 빛비늘 보상도 받고 석호 보상도 받으면서 연, 연승까지 먹는다는 거거든요. 결단력 있는 투자자 컨트롤 해주시고요. 이겨주면서 칠 연승 좋습니다. 십 연승 정도만 해주면 무리 없이 구렙각은 나올 것 같습니다. 사줄 거 없으니까 이대로 한 턴 더 가줄게요. 여기도 이겨준 것 같죠? 아, 결단력 있는 투자자 스택을 못 쌓았네요. 한 턴 널린 건, 날린 건 좀 아쉽습니다. 황술지 터져주면서 팔 연승 좋습니다. 음, 초밥에서는 지팡이 가져왔습니다. 음, 대천사 만들어서 카이사 줄게요. 황술지는 그냥 잭스 줬는데 생각해보니까 대천사를 좀 아끼고 그냥 황술지 카이사를 쓸 걸 그랬네요. 황술지를 터뜨릴 만한 기물이 카이사밖에 없는데 대천사를 너무 급하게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 여기는 용술사 리롤덱을 하시는데 카르마에 도장을 넣어줬네요. 보통 이렇게는 잘 안하는데 아이템이 저러면 후반에 포텐이 안 나올 가능성이 꽤 있습니다.
아쉽게 여기한테 지면서 연승은 구 연승에서 끊겼네요. 이다스 페어 좋고 제이스 페어도 좋습니다. 여기서도 결단력 있는 투자자는 터트려줘야겠죠. 아이템은 대검이 나왔는데 음, 이러면은 일단 거학 만들어 줄게요. 지금 방템이 없는 게 조금 불안 요소네요. 여기는 이다스랑 다이아 쓰고 계시네요. 여기한테도 한 틱 차이로 지네요. 아쉽습니다. 음, 돌려볼게요. 음, 태양불꽃판도 좋은데 휴대용 대장간이 고점이 좀 더 높을 것 같으니까 휴대용 대장간 선택할게요. 아, 영원한 겨울을 기대했는데 안 나왔고 이 중에서는 죽음의 저항 선택해 줄게요. 이따가 거학, 죽음의 저항, 피바라기 이런 식으로 쉬바나에 넣어주면 좋겠죠. 이번에 레벨업하고 제이스 올릴게요. 지금 황술지를 극대화할 수 없으니까 그냥 레벨업 했습니다. 보통 이제 팔십 킵 하면서 올리는데 음, 여기한테도 진 것 같은데 그래도 골드도 많고 체력 관리도 잘 된 편이라 괜찮습니다. 초밥에서는 조개 가져오면서 피바라기 그냥 각을 봐줄게요. 음, 피바라기 만들어 줄게요. 지금 너무 공템밖에 없는데 방템은 이따가 보물용 라운드에서 가져옵시다. 이번에 투자자 터지면 빨리 다이아몬드 손 넣어줘야겠죠. 마지막 스택입니다. 다이아몬드 손 넣어주고 챔피언 복제기랑 골드 좋습니다.
여기한테도 졌는데 구 연승하고 오 연패 박아버렸네요. 연승 연패 이자는 엄청 깔끔하게 그래도 다 먹었습니다. 자크 이성은 금방 팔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붙일게요. 여기한테도 진 것 같은데 카이사 녹으면은 희망이 없어지죠. 카이사 죽었고 잭스가 그래도 잘 버텨줬습니다. 음, 보물용 라운드인데 상위권에 에이디가 많고 라위가 없는 것도 있으니까 그냥 이거 선택해 줄게요. 그리고 지금 레벨업 눌러주면서 이번 턴에 덱 전환을 해줄게요. 돈 많아서 충분히 반등할 수 있습니다. 제이스 이성 일단 붙이고, 그리고 혹시 모르는 분들이 있을까봐 말씀드리면 오빛비늘 아이템이 결단력 있는 투자자면 오빛비늘 내리는 순간 다이아몬드 손은 사라지는 거 다들 아시죠? 다이아몬드 손을 못 쓰더라도 다른 보상도 좋으니까 그냥 쓰는 겁니다. 음, 완벽하게 다 바꾸진 못했는데 그래도 얼추 용덱으로 구색은 맞춰놨죠. 음, 연패는 여기서 끊어졌습니다. 음, 이번 턴에 더 돌려서 이성작 해볼게요. 음, 제이스 팔고 그냥 사용 써줄게요. 그리고 그냥 아웃신에 챔피언 복제기 쓰겠습니다. 여기는 그브 세라핀 덱입니다. 그 챔피언 복제기 엄청 아끼시다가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진짜 아끼다가 똥 될 수도 있습니다. 저는 그냥 빨리빨리 써주는 걸 선호하는 편이에요.
여기는 이겨준 것 같죠. 이번 판은 상위에 에이피덱이 그렇게 많은 것 같지 않으니까 씨오유는 팔고 그냥 쌩쌩이 집어줄게요. 조금 더 돌려서 이성작 해줄게요. 쌩쌩이 이성. 여기도 용 밸류덱인데 여기는 팔렙이시죠. 여기 보내드렸습니다. 초밥에서는 인피 가져왔습니다. 이러면 보석 연꽃 효과 제대로 볼 수 있겠죠. 일단 더 돌려볼게요. 테라페어. 일단 인피는 쌩쌩이 넣어둘게요. 와, 여기는 제가 방템이 부족해서 너무 빨리 녹-, 녹는 것 같습니다. 음, 쌩쌩이에 있는 인피를 빼서 그냥 아우신 줄게요. 아우신한테 인피 넣어주는 게 보석 연꽃 효과 최대로 볼 수 있겠죠. 음, 테라 이성이 붙었는데 다음 턴에 테라 넣어줄게요. 여기한테도 진 거 같은데, 네, 여기도 방템이 없어서 진 거 같죠. 아쉽습니다. 아이템은 쇼진이네요.
솔 붙이고, 음, 쉬바나가 일성이니까 내려주고, 음, 음, 아, 라칸 올리고 쇼진에 죽음의 저항 주고 테라에 거학이랑 피바라기 넣어둘게요. 아이템이 엄청 잘 어울리진 않아도 일성보다는 이성 쓰는 게 낫겠죠. 여기는 용술사 reroll deck이었는데 value 자체가 우리가 훨씬 좋죠. 이겨준 거 좋습니다. 더 돌려볼게요. 바드 이성 하나가 더 나왔습니다. 여기도 용덱인데 우리는 그래도 용이 네 마리가 다 이성이니까 이겨주겠죠. 좋습니다. 이러면 여기도 보내준 것 같죠. 보내주면서 순위 방어는 했습니다. 음, 바드가 또 나왔네요. 여기는 그브 세라핀 덱이네요. 아, 그브 세라핀 덱이랑 할 때는 뒷열에 약간 딜러를 모아두면 안 되는데 또 신경을 못 써줬습니다. 저 자이라 스턴에 같이 걸리기 때문에 배치를 옮겨주는 게 좋은데 그래도 이겨준 거 좋습니다. 쉬바나 페어 잡아둘게요. 초밥에서는 음, 바드가 남을지 모르겠는데 바드 용발 가져왔습니다. 이러면 바드 한 마리 남았죠. 돌려서 바드 찾아볼게요.
음, 쉬바나가 붙었는데 테라 템이 쉬바나한테 더 잘 어울릴 것 같으니까 팔고 쉬바나 넣을게요. 여기는 올라프 삼성이 찍혔는데 방템이 없어가지고 이대로 가면 여기는 못 이길 것 같습니다. 지금 이런 상황이면은 희망은 바드밖에 없는 것 같아요. 계속 돌려보겠습니다. 바드는 안 나왔는데 템 한 개 놀고 있으니까 재조합기로 빼줄게요. 밤끝 좋습니다. 이겨졌네요. 크립 아이템은 또 밤끝이 나왔네요. 나쁘진 않지만 가고일이나 워모그 이런 거 줬으면 참 좋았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밤끝도. 이십 원 이자 보고 일단 돌려서 찾을게요. 바드. 이제는 한턴 싸움이라 바드가 찍히면 좋을텐데. 나이스. 이러면 일 등 했죠, 이 판은. 음. 여기는 나가셨네요. 음. 저기도 비늘혐오자 덱도 아마 우리가 이겨주겠죠. 저분은 좀 아쉬울 것 같습니다. 육비늘 혐오자에 사전사에 금칠돼 있는데 네, 좀 많이 아쉬울 것 같습니다. 배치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박스 배치 해줄게요. 우리는 바드가 궁만 쓰면 이기니까요.
바드 궁 시원하네요. 이제 시즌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석호 빛비늘 빌드업이 너무 좋으니까 남은 시즌 이 빌드업으로 점수 많이 올리세요. 그럼 지금까지 석호 빛비늘 빌드업으로 밸류덱 가는 방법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